바뀌었네. 이걸 할까요? <clears throat> 할렐루야. 할렐루야 뜻이 뭐죠? 누구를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 성도님들은 찬양에 미쳐야 되죠. 찬송에 미쳐야 되죠. 예. 여러분 일주일 내내 살면서 찬송 몇 번 부릅니까? 교회에 와서 말고 집에서, 또 생활 속에서. 어우, 다섯 번, 여섯 번. 예, 오늘 상 주십시오. <laughs> 세상 사람들은 세상 노래에 미쳐 있어요. 어르신들은 가요 무대, 예, 가요 무대 언제 하죠? 아, 모르지요. 여러분 몰라야지. 예. 가로, 유, 가로, 가요 무대에 미쳐 있어요. 또 요사이 젊은 사람들은요, 트로트에 미쳐 있어요. 트로트 열풍이에요. 트로트. 티비만 틀면은 트로트야. 예. 트로트 사분의 사박자 팍 하면 막 우리 몸도 움직이고 가슴도 뛰기는 해요. 그, 그래, 뭐 트로트 부르지 말고 듣지 말란 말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 우리 성도들은 무엇에 빠져 있어야 됩니까? 찬송에, 찬양에. 예. 아니, 어떤 집사님이 트로트를 듣고 힐링이 되고 은혜 받았대. 우리 교회는 아닙니다. 진짜 우리 교회 집사님 중에 그런 분은 없고, 제가 어떤 모임에 갔는데 그 교회 장로님이, 아, 장로 집사님이 하는 이야기가 자기 기관에 이제 남자 집사님이 계시는데 하루는 교회 오더니만은 하, 이번 주간 괴로웠는데 내가 트로트를 듣고 은혜 받고 힐링이 됐다고 그러더래요. 제가 그 이야기 들었을 때 이해는 되지만은 마음이 씁쓸했습니다. 교회 다니는 집사가 찬송 부르고 복음성가 부르다가 찬양 부르다가 힐링이 되고 은혜가 되고 문제 해결받았다고 간증해야 되는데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트로트에 <laughs> 빠져가지고 트로트가 얼마나 좋으면 힐링이 됩니까? 물론 뭐 정신적인 힐링은 됐겠죠. 그러나 영적인 힐링은 찬송으로 됩니다. 찬송으로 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이 성령 충만 받으라 그런 말씀이죠. 그 다음 구 절 십구 절이 성령 충만하면 찬송 생활이 달라져요. 예배 생활이 바뀌면서 성령 충만하면 예배 시간에 부르는 찬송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찬송가가 맛이 있고요. 찬송 더 부르고 싶고요. 찬송 부르도 목이 안 아프고요.
그와 비슷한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찬송이라는 단어와 신령한 노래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오늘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한번 보세요. 중간에 보세요. 하반절 보세요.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그랬습니다. 예, 우리 성도들은 찬송과 신령한 노래 불러야 합니다. 예, 그걸 하나님 기뻐하세요. 하나님 기뻐하세요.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부르는 거예요. 사람에게 내가 노래 잘 부른다, 찬송 잘한다, 그걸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에요. 많은 성악가들이 그 찬송, 찬양을 합니다. 근데 보면 자기 목소리 뛰어나게 자기의 그 잘한 것을 자꾸 보려고 하는 그것이 보일 때는 참 은혜가 덜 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찬양은 누구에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올리는 거예요. 예, 찬미의 제사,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데, 자, 오늘 말씀 하반절에 보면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라 그랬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 어, 오늘 상 받을 마음으로 하지 마시고, 아, 우리 팀 잘한다. 잘하는 마음. 우리 팀 참 잘한다. 목소리도 좋고 우리 연습 많이 했어요. 참 잘한다. 그런 마음으로 하지 마시고, 목사님 잘 봐주세요. 심사위원님 잘 봐주세요. 물론 그런 말은 애교로 듣습니다. 근데 그런 말보다 누구를 찬양해야 돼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래, 하나님 은혜 감사하고 구원의 은혜 감사하고 함께 해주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은혜 감사하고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내 병을 고쳐주시고 내 연약함을 강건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 찬송할 수 있는 거 은혜죠. 여러분, 내가 찬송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하죠. 나는 남들보다 목소리가 많이 올라가. 나는 목소리가 다른 사람보다 꾀꼬리야. 그런 마음이 들 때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 에이, 저 사람 노래 못 불러. 왜 저렇게 틀리게 불러? 여러분, 그거 따지지 마세요. 우리가 뭐 성악을 했습니까? 우리가 학교에서 뭐 박자 뭐, 어, 연습을 많이 했습니까? 그렇게 따지면 아무도 찬양할 사람 없어요. 정확한 곡조로 부른다고, 꾀꼬리 같은 목소리를 부른다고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앞에 요사이 강단에서 여러 사람이 마이크 잡고 서서 에, 부르는 거 볼 때 담임 목사로서 너무 마음이 기쁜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예? 여러분, 이 무대에는 특별한 사람만 선다고 생각했잖아요. 예? 음악을 전공했거나 목소리가 뛰어나거나 내가 찬양을 매끄럽게 잘 부른다는 사람이 서는 자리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올해부터는 누구든지 다 서잖아요. 누구든지. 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어떤 때는 뭐 사 부, 오 부, 육 부로 들리기도 하지만은 여러분, 그 소리 듣지 말고 저분이 얼마나 찬양하고 싶었으면은 피곤한데도 금요일 밤에 나와서 하는데 얼마나 제가 눈물이 날 정도예요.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박자 틀리느니 음정이 안 올라가느니 사부음 합이 화, 화음이 안 되느니 그 따지지 마세요. 따지지 마세요. 오늘 우리가 심사할 때 장로님하고 저는 음악성 안 봅니다. 음악성은 지휘자님만 보시고, 지휘자님 보시든지 마시든지. <laughs> 저희들은 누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부르느냐, 누가 정말 웃으면서 부르느냐, 누가 정말 은혜 받아서 눈물 글썽이면서 부르느냐, 누가 입을 활짝 벌리면서 우리 김경학 집사님처럼 너무 기뻐가지고 내 매주일마다 여러분 저에게는 안 보이는데 영상을 보면 보일 거예요. 저분이 우울증에 걸린 분이에요. 마음이 우울해서 죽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분이에요. 근데 교회에 와서 찬양으로 치유받고 찬양대 하는데 너무 기뻐서 항상 웃으면서 불러요. 여러분 발견했습니까? 그 모두가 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지휘자님, 왜 틀냐고 뭐라 하기 전에 웃으면서 부르라세요. 그러면 틀린 게 캄프라치가 돼. 하나님이 그거 들으세요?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오늘 고음이 올라갔다. 오늘 화음이 잘 되었다. 하나님이 그거 보실까요? 물론 하나님도 음악의 하나님이십니다. 음악성을 보시지만은 안 되는 거 어떻게 안 되는 거. 그러니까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 감사하는 마음으로 부른다는 것은 성령 충만한 마음으로 부르는 거예요. 예, 오늘 찬양 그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상 전부 다 드릴 거예요. 자, 두 가지입니다. 오늘 찬양 어떻게 하자고요? 감사하는 마음으로, 성령 충만한 마음으로. 성령 충만하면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웃으면서 하면은 저는 백 점 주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찬송할 수 있는 특권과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 노래에 미치겠습니다. 노래방이 터져나갑니다. 세상 사람들 뭐가 괴로운지 뭐가 한이 많은지 목청 터져라고 세상 노래 부릅니다. 사랑 노래 부른다면서 빗나간 사랑을 사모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 노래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에 빠지기를 원합니다. 교회 예배 때마다 찬송하는 게 아니라, 예배 때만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찬송이 계속 내 입술에 흘러나오게 하시고 가정에서도 찬송을 부를 수 있게 해 주옵소서. 가족들이 모이면 함께 찬송하게 해 주옵소서. 성도들이 함께 모이면 찬송하게 해 주시옵소서. 찬송 가운데 임재하시는 주님, 성령님으로 우리의 찬양 부를 때에 충만히 임재하시고 역사해 주시고 찬양하는 성도들 마음에 하늘의 기쁨과 평안으로 채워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하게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